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일본 경제침략대책 특별위원회 간사 오기형입니다. 오늘은 한정애 부위원장님과 함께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일본의 포토레지스트 수출 허가 관련해서 이 점에 대해서 저희들 논의했던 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의 불확실성에 전혀 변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아베 정부는 지난 칠월 초 포토레지스트 등 세 개 항목에 대한 개별 허가제를 시행하였고, 또한 전략물자 수출 통제 시스템 운영과 관련해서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배제하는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자유무역규범에 위반되는 일본 아베 정부의 조치로 인해서 양국 간의 무역거래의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지난 팔월 칠일 세계 규제 품목 중에 하나인 포토레지스트 수출 허가를 일부하였고, 어제 십구일 다시 포토레지스트 수출 허가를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일 간 무역거래 규제 시스템이 일본 아베 정부 도발 이전으로 회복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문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생산을 위해서는 참으로 다양한 소재들이 필요하고 포토레지스트는 어, 무수한 품목 중에 하나이며 그 하나의 품목의 일부 수출 허가만으로 상황이 개선된 것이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밝힙니다. 일본 아베 정부의 도발로 조성된 어, 수출 규제, 무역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고 현재 그대로 유지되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이 상당 기간 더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고 어, 일본 특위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본 아베 정부의 백색 국가 배제 조치는 어, 다음 주인 팔월 이십팔일 발효될 예정입니다. 나아가 일본 아베 정부가 어, 종래 도발적인 조치에 대한 원상 회복 의사를 밝힌 점이 그런 적이 없다는 점도 지적합니다. 오히려 또 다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와 우리 기업이 함께 일본의 백색 국가 배제 조치로 인한 수입의 다변화, 대체를 위한 국산화, 이를 위한 위해서 적극 상호 소통하고 협력해야 할 때입니다. 즉시 수입 다변화 또는 국산화가 가능한 품목에 대해서는 민관이 협력하여 수입 다변화, 국산화를 적극 추진해야 한다는 점에 의견을 모으고 이에 대한 정부의 지원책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한정애 부위원장님 어, 브리핑 좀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일본 경제침략대책특별위원회 부위원장 맡고 있는 한정애입니다. 지난해 시월 우리 대법원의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판결 이후에 일본의 경제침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팔 년 시월 대법원 판결이 확정되었을 때 일본 외무상인 고노다로 어, 외상 역시 십일월 십사일의 일본 국회 외무위원회에서 개인 청구권이 남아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아, 그런데 개인 청구권은 남아는 있는데 구제받지 못한다라고 일본 정부는 말을 바꿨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배상 문제가 천구백육십오 년에 청구권 협정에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 점도 일본 정부는 다시 한번 인정한 바 있습니다. 아, 한국 대법원 판결에 대한 일본 정부의 견해, 바뀌지 않은 견해가 있었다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지난해 일본, 어, 일본 국회 외무위원회에서의 있었던 질의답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사일에 있었던 일본 국회 외무위원회에서 고쿠다 위원, 일본 공산당의 고쿠다 게이치 의원이 고노다로 외상을 대상으로 이런 질의를 합니다. 한국 대법원의 판결은 전 징용공의 개인 청구권은 소멸되지 않았다고 판정했습니다. 이 개인의 청구권에 대해서 일본 정부는 국회 답변 등에서 청구권 협정에 의해 한일 양국 간 청구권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더라도 피해를 입은 개인의 청구권을 소멸시킬 수는 없다고 공식적으로 표명해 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고노다로 외상은 답변합니다. 개인 청구권이 소멸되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만 개인 청구, 청구권을 포함해 한일 간의 재산 청구권 문제는 재산 청구권입니다. 재산 청구권 문제는 한일 청구권 협정에 의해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한일 청구권 협정에 있어서 청구권의 문제는 완전하고 최종적이고 해, 최종적으로 해결되고 개인의 청구권은 법적으로 구제되지 않는다는 것이 일본 정부의 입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의 재산 청구권과 관련한 문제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고쿠다 위원이 다시 한번 질의를 합니다. 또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국 대법원의 판결은 미지불 임금이나 보상금이 아니라 한반도에 대한 일본의 불법 식민지 지배와 침략 전쟁 수행과 직결된 일본 기업들의 불법 강제동원에 대해서 위자료를 청구한 것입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한일 청구권 협정 체결 시에 모든 청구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 안에 위자료 청구권이 들어가 있었습니까? 라고 질의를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실무자인 외무성의 국제법 국장인 미카미 마시히로 국장이 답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청구권도 포함해서 전부 대상이 되었다는 입장입니다. 기존의 입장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고쿠마 게이치 의원이 다시 한번 질의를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언제부터 그렇게 범위가 확대되었나요?
그런 이야기는 안, 써, 안 쓰여져 있는데요. 외무성의 전직 야나이 조약 국장은 쇼와 사십 년에 체결되어 있는 협정이 한국과 한국 국민의 권리, 여기서 말하는 재산, 재산 권리 및 이익에 대한 일정한 것을 소멸시키는 조치를 취한 것이지만 그런 것들 중에 이른바 위자료 청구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었다고는 기억하지 않는다. 분명히 위자료 청구라는 것이 들어있지 않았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위자료 청구권은 협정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라고 질의를 했고, 이에 대해서 미카미 마시히로 외무성 법제법 국장은 청구권이라는 것이 그런 재산 권리, 이익과 같은 실체적 권리와 다른 잠재적인 청구권이기 때문에 그것은 일본의 국내법으로 소멸되지 않는다는 것을 야나이 국장이 말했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권리 자체는 소멸되지 않았다고 답변을 합니다. 아, 고쿠다 게이치 의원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위자료 청구권은 들어있지 않았다는 것이 지금 답변으로도 지극히 명백해졌다. 게다가 당시의 답변, 즉 다시 말해서 야나이 순치 조약국장이 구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했던 관련 발언에 대해서도 어, 게다가 당시의 답변이 그대로였다는 것을 확인을 다시 한 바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일본 정부도 한일 청구권 협정에 개인의 재산과 관련된 청구권은 포함되었지만 그 외의 것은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을 어, 계속적으로 얘기를 해오고 있고요. 특히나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점에 실체화되지 않았던 청구권, 여러 가지 불법 행위라든가 재판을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권리 자체는 드러나지 않았던 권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그 권리 자체는 소멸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에 있었던 일본 국회에서의 답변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 일본 정부는 한일 청구권의 개인 청구권, 특히나, 특히나 이번의 대법의 판결은 일본 정부가 개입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민간 기업이 불법적인 강제동원을 토, 통해서 저지른 것에 대한 위자료를 배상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민사소송에 정부가 개입해서 이런 사단을 만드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베 정부는 더 이상 자국민을 속이고 또한 전 세계를 우롱하는 궁색한 궤변을 그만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아, 과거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을 인정하고 피해자에 대한 존엄 그리고 명예회복을 위해서 이제라도 진지한 대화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앞으로 갔어요. 뒤로. 이, 이 문장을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시점에서 청구권 협정을 체결한 그 시점에서 실체화되지 않았던 청구권, 여러 가지 불법 행위라든가 드러나지 않았던 것이죠. 재판을 해보지 않으면 나타나지 않는 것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소멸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이것은 바로 이천십팔 년 시월에 있었던 우리 대법원의 판결 이후에 있었던 일본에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 우리로 따지면은 외교통일위원회, 외무위원회에서의 정부 관료의 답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